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1월 24일 미국 투자 가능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종목을 매수합니다. 이 타이틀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굉장히 한국 시장은 굉장히 하락을 하고 있고 반대로 미국 시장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괴리감에 따라서 특히나 포모라고 얘기 많이 하죠. 남들은 다 올라가는데 우리만 하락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에서 국내 투자자들이 굉장히 미국 시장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뉴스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데이터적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시장이 뜨거운 모습 보이고 있고 투자자들은 역시 결국에는 미국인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밖에 없는 지금 흐름을 만들고 있죠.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지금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될지 이제 막 넘어오신 분들은 약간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영상을 또 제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제가 요거는 외국 관련 주 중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중요 포인트 라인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 그리고 큰 추세상으로 봤을 때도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차트의 흐름을 굉장히 정직하게 지키고 있는 종목이 테슬라다라는 말씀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꽤나 급등해 있는 상태, 그리고 트럼프 관련해서 좋은 내용이 또 나오면서부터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사실 매수한 구간이 대략 요 구간에서 매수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저는 매수하고 나서부터 대략 180달러 요 구간에서 매수했었는데 130까지 빠지는 요런 흐름까지도 겪었고, 지금은 또 운이 좋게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저는 다시 지금 위치 아직 매도하진 않았지만 제가 매도할 구간은 400달러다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400을 정말 왔을 때 매도를 하고 다음 매수해야 될 종목도 저는 테슬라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런 강한 저항 라인에 의한 매도세가 강해졌을 때 쭉 빠질 수 있는 흐름이 있고, 쭉 빠졌을 때 다시 한번 기회를 보고 매수해야 될 타이밍을 재야 되는 거는 테슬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따라 매수하는 것은 당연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다는 것, 어느 정도 보유자의 영역에 와 있는 종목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제가 요거 테슬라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요런 구간에서 물어보셨던 분이 있으셨는데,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400달러에서 270달러 요 구간까지 지금 내린다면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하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요거 장중에 지금 종가상은 310달러를 이탈하지 않았는데 장중에는 302달러까지 내려온 모습이 있었거든요. 저는 302달러에서 정말 소량 분할 매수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빠지면 매수하려고 했었는데 그 구간까지는 주지 않고 정말 302달러 구간에서 운 좋게 정말 소량만 분할 매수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추가 상승이 저는 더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런 구간들 종가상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상단 380달러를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여전히 저는 있고 400달러까지 역시나 기다려보겠다, 이렇게 전망을 말씀드립니다. 조정해 올 때 조금 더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미래지향적인 산업, 결국에는 우상향의 방향성을 강하게 가져갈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의견에는 지금은 충분히 의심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특히나 트럼프 정권에 있는 상황에서는. 네, 이렇게 테슬라를 조금 길게 말씀드렸는데 요 흐름 보시고, 그리고 엑슨모빌 볼게요. 엑슨모빌도 역시나 차트가 저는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과거에는 저점 박스권 라인대가 100달러, 고점 박스권 라인대가 120달러로 명확하게 요 박스권을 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삼각수렴 형태, 이제는 100달러까지 빠지지 않고 점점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 저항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120달러 결국에는 돌파했을 때는 다시 한번 힘이 굉장히 오래 응축된 상태에서 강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위치에 있다. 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엑슨모빌이 석유 요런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화학에너지로서 너무 지금 친환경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역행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또 트럼프가 지금 당선됨에 따라서 이제는 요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엑슨모빌 자체도 배당 관련해서는 또 굉장히 긍정적인 장기 투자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그리고 친환경 그리고 저탄소에 대한 요런 리스크 관리도 지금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우상향의 방향성, 에너지 관련주로서는 가장 우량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엑슨모빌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간 또 보시면 정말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월봉상 봤을 때도 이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그리고 최근 이렇게 한번 갭 상승을 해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긍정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요 구간 갭 띄운 상태에서 지금 바로 신고가 위치에 있는데 매수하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조금 조정이 왔을 때는 갭을 띄웠던 요 공간 그리고 올라오는 21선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만들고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보다는 단기간 혹시나 강하게 빠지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235달러 요 구간까지 혹시나 눌려준다면 이런 포인트 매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차트적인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제이피모간도 계속해서 우상향할 차트 그리고 배당을 받으면서 좋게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엔비디아 역시나 정말 세계의 가장 시총이 큰 요 종목으로서 기업으로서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고, 지금은 실적 발표 이후에 실적이 분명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만큼 좋게 나왔다는 요런 내용과 함께 약간은 아쉽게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지만 결국에는 방향성 자체는 우상향을 그려낼 것이고 엔비디아가 크게 하락할 때는 결국에는 모든 주식시장이 흔들리면서 같이 빠질 거기 때문에, 그리고 빠지더라도 엔비디아보다 다른 종목이 아마 더 많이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항상 모든 사람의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 저 역시도 항상 그 흐름을 체크, 그리고 엔비디아의 흐름에 따라서 한국 시장의 반도체 관련주들도 크게 영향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지금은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지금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추세선이 잠깐 그려지고 있는데 요 추세선 라인 한번 이어볼게요. 이어봤을 때 대략 121선까지 만약 단기적으로 눌렸을 때는 다시 한번 분할 매수를 시도해야 될 부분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나 반도체 관련주들 엔비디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시 한번 크게 조정을 맞은 구간이 있는데 역시나 대장주를 매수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 저 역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 추세 라인 121선은 대략 요 가격대 125달러 정도 있네요. 추가적으로 혹시나 강하게 하락을 했을 때는 125달러 이런 구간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생각 가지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관련주들은 제가 4개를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미국 관련주들은 대부분 ETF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만큼 분산 투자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1배로 추종하는 QQQ, 요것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QQQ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하루씩 나눠서 분할 매수하는 방법을 사람들이 많이 시도를 하고 있고, 그 투자 방법이 지금은 아주 적절하게 들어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스닥 결국 우상향 할 거 아니냐 이렇게 봤을 때는 그 흐름을 좋게 보면서, 그리고 적어도 나는 조금 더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요 추세 라인에 맞게 마찬가지 121선 대략 480달러 정도 있네요. 480달러까지 혹시나 강하게 빠졌을 때는 이런 부분에서 눌림목을 만들 때 매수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나 QQQ 따라서 나는 좀 더 강한 수익을 바라고 싶다, high risk high return의 방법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TQQQ 3배 추종 많이 사죠. 이렇게 미국 시장 왔을 때는 변동성이 워낙 단순 1배 지수로 봤을 때는 변동성이 크지 않다 보니까 TQQQ를 많이 매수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TQQQ 잠깐 차트 본다면 역시나 가파르게 올랐고, 과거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대략 30달러 이런 구간 넘어갈 때 중요한 삼각수렴 구간을 넘길 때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어느덧 30달러에서 거의 85달러까지 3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추가 하락했을 때 마찬가지 TQQQ도 이런 부분 지금 단기적으로 저점이 점점 이렇게 높아지는 추세, 이런 구간들 지켜내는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TQQQ 3배 레버리지 차트를 보고 매수하기보다는 저는 1배 지수를 보면서 참고하면서 지금 3배 지수를 매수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추가 하락한다면 480달러 요 구간에서 QQQQ를 매수하자, 이런 전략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SPY죠. SPY라고 불리는 S&P 500을 추종하는 지수, 동일하게 QQQQ와 같은 방법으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할 매수로서 지금부터 한 주, 두 주씩 모으는 거 저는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 있고, 나는 그래도 이 추세에서 혹시나 추가적인 하락이 강하게 나왔을 때 매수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포인트들 564달러까지 조정이 왔을 때 121선과 함께 지지받으면서 눌림목 이후에 강한 단기적인 반등도 나올 수 있는 부분 생각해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하셔도 저는 결국에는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나는 약간 극적인 효과, 추가적으로 혹시나 나스닥이 크게 흔들렸을 때는 이런 포인트에서 강하게 지금 비중을 실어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제 SOXX, 지금 미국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요 ETF고, 엔비디아가 거의 신고가에 위치해 있는 것에 반해서 일단 TQQQ는 신고가를 한번 갱신하고 지금 약간의 조정이 있는 상태다. 그만큼 엔비디아가 강하고 대장주로서의 흐름이고, 그리고 나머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많이 조정을 받고 있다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요 매물대가 지금 단기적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쉽게 돌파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최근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여지는 추세 라인까지 그어봤을 때, 그리고 요 추세선을 이탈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힘을 못 쓰고 있는 부분, 아직은 약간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바닥권을 버텨주는 모습이 있지만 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더 강하게 하락했을 때는 요 180달러 구간이 지금 과거에 강했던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강하게 지지가 나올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저점이 점점 크게 높아지는 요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강하게 하락했을 때 180에서 190달러 요 구간까지 혹시나 강하게 하락한다면 역시나 비중을 실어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한번 추가 하락 시 조금 더 조정을 기다리면서 180, 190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오히려 지금 위치에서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라인 때 240달러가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 때인데 요 구간을 돌파했을 때 매수하는 방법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돌파 매매는 240달러, 돌파 매매는 240달러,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180에서 190달러에서 비중을 어느 정도 실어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개인 종목들 테슬라부터 그리고 뭐 반도체 요런 ETF까지 설명을 드렸고, ETF는 성향에 따라서 투자하시면 되겠죠. High risk, high return 원하시는 분들은 3배 지수도 3배를 추종하는 요런 ETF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흐름은 항상 1배 지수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다. 특히나 많이 빠졌을 때 뭐 요런 SOXX, SOXX 안 좋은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더 흐름이 안 좋아졌을 때 강한 지지라인, 과대 낙폭에 의한 매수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주요 지지, 저항 라인, 그리고 ETF를 투자하는 방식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